이제 여름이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는 집에 있는 옷들로 남은 여름을 코디해야 할 것 같고요. 요즘 대세가 올드머니룩입니다. 대체로 기본 패션 아이템으로 심플하게 표현하는 게 포인트라 편안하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택 살짝 있는 블루 셔츠와 반바지입니다. 반바지는 너무 캐주얼할 수 있지만 소재에서 보여지는 광택이 캐주얼, 편안함, 고급스러움을 모두 표현할 수 있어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청량한 블루 컬러 셔츠만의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코디입니다. 저는 바지든 티셔츠든 기본 스타일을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광택이 있는 앞주름 와이드 팬츠가 정장삘이라 상의를 뭐 입을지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검정 기본 티셔츠나 간단한 프린트 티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에 벨트를 착용하면 한층 세련돼 보이는 코디입니다. 올드머니룩 중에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와이드 팬츠에 같은 계열의 티를 입고 벨트 착용으로 올드머니룩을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해 보았습니다. 거기에 가디건을 어깨에 걸치면 세련되고 우아한 올드머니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새틴 블라우스나 민소매를 기본 면 팬츠에 입고 로퍼나 플랫 슬링백으로 마무리하면 격식 있는 모임에 좋을 것 같고요. 쪼리로 코디한다면 여행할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틴 나시는 평범해 보이지만 바지에 따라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 간절기 레이어드 라인으로 두루두루 코디하기 좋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 티셔츠 몇 장은 필요한 것 같아요. 팬츠가 저렴할 때 가끔은 가격대가 좀 있는 상의나 가방으로 코디한다면 훨씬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저가 브랜드 팬츠나 스커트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서 조금은 고가의 티셔츠를 코디하면 그야말로 스타일 매치에 좋은 아이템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화이트 오버핏 셔츠와 베이지 면 팬츠는 가장 편안해 보이면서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게 벨트와 미니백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운동화를 매치하면 편안해 보이고 로퍼나 스텐 장식 쪼리도 멋스럽게 소화해낼 수 있는 코디입니다. 오버사이즈 셔츠는 뱃살을 감쪽같이 커버하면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엉덩이를 가리는 기장에 여유로운 핏의 셔츠를 슬림핏 하의와 함께 매치해도 좋고요. 저는 오늘 스커트와 코디해 보았습니다. 안쪽으로 핀턱 주름을 잡아주어 볼륨감이 있고 면 소재로 제작되어서 형태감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풀 스커트 핏을 고스란히 재현하여 여성스럽고 우아한 룩을 완성하기에 좋습니다. 셔츠 소매를 살짝 걷어주거나 액세서리를 함께하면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보일까봐 걱정이 된다면 하이탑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버핏 셔츠와 주름 스커트가 주는 편안함에 신발 선택만 잘하셔도 십 년은 젊어 보일 수 있다는 거. 민소매 셔츠는 기본템 중에 기본입니다. 민소매로 격식 있게 연출하기엔 한계가 있지만 셔츠 민소매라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힘있는 민소매 카라 셔츠나 노 카라 셔츠 민소매라면 어떤 하의를 착장하더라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시스루 면 오버핏 셔츠는 포멀함과 캐주얼함 모두 코디하기 좋은 셔츠입니다. 캐주얼 정장 바지에 코디하고 구두와 가죽 토트백을 코디한다면 포멀한 정장 연출이 되지만 저는 편안한 쪼리와 가벼운 클러치로 코디해봤습니다. 시크함과 편안함 둘 다 갖춘 코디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소개한 민소매 티셔츠인데요. 정장 바지에 착용해도 블라우스 셔츠 못지않게 어깨 포인트 티셔츠라서 스커트와 바지 다 잘 어울리는 코디입니다. 캐주얼 정장 하의에 고급스러운 티셔츠로 깔끔하게 연출한다면 모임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 오버핏 셔츠와 화이트 팬츠의 조합은 시원해 보이면서 깨끗한 느낌을 줍니다. 셔츠가 오버핏이고 하의에 와이드를 착장해서 자칫 커 보일까봐 피하셨다면 셔츠의 소매를 좀 더 걷어주시고 단추를 많이 오픈하신다면 훨씬 날씬하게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늦여름에서 가디건 하나 걸치면 초가을까지 입기 편안한 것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름옷을 구입하기엔 애매한 때라서 가지고 있는 옷들로 멋스럽게 코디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